바닷속 진짜 보물, 믿기 힘든 실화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해적 영화를 보면서 진짜 보물이 바다 밑에 있을까? 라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바다 밑에는 삼백만 척이 넘는 난파선이 잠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상당수가 엄청난 보물을 품고 있죠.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모두 실화입니다. 상상해보세요. 한 사람이 십육 년 동안 바다를 뒤져서 사억 달러의 보물을 찾아낸다면, 아니면 한 번의 다이빙으로 백칠십억 달러 가치의 난파선을 발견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자, 그럼 바닷속 보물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정말 믿기 힘든 모험이 시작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플로리다에 한 보물 사냥꾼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멜 피셔. 그는 도서관에서 삼백오십 년 전 문서 하나를 발견했죠. 천육백이십이 년 구월 육일 스페인의 보물선 누에스트라 세뇨라 데 아토차호가 허리케인으로 침몰하다. 이 배에는 뭐가 실려 있었을까요? 사십 톤의 은괴, 수백 개의 금괴, 그리고 콜롬비아산 에메랄드가 가득했습니다. 현재 가치로 사억 달러를 넘는 보물이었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다는 넓고 삼백오십 년이나 지났으니까요. 멜 피셔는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렸습니다. 배를 사고 장비를 샀죠. 가족 모두가 이 일에 매달렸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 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없었죠. 오 년, 십 년. 주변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멜, 이제 그만둬. 미친 짓이야.
하지만 천구백칠십오 년 더 큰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멜의 아들 더크 피셔가 탐사 도중 배가 전복되면서 목숨을 잃었어요. 스물 살의 나이였습니다. 아들을 잃은 아버지라면 포기할 만도 했죠. 하지만 멜은 더크가 남긴 마지막 말을 기억했습니다.
아빠, 우리는 분명히 찾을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이십일, 십육 년 만에 다이버 앤디 마트레스가 물속에서 외쳤습니다.
실버바. 은괴다.
그날 아침 멜 피셔가 아내에게 했던 말이 전설이 되었죠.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발견된 것들을 보세요. 사십칠 톤의 은과 금, 에메랄드 칠만 개, 십사 캐럿 황금 사슬, 보석이 박힌 은잔 사백 개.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피셔 가족은 지금까지도 이 지역에서 보물을 찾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오십만 달러짜리 에메랄드 반지도 발견했죠. 여러분, 방금 본 아토차호도 놀랍지만 더 큰 보물이 있습니다.
콜롬비아 카르타헤나 해안 수심 육백 미터. 여기에 인류 역사상 가장 값진 난파선이 잠들어 있어요. 바로 산호세호입니다. 천칠백팔 년 스페인 무적함대의 기함이었던 이 배는 특별했습니다. 남미에서 캐낸 이백 톤의 금과 은, 그리고 십일만 개의 금화를 싣고 스페인으로 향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영국 해군과 마주쳤습니다.
발사.
격렬한 포격전 끝에 산호세호는 바다 밑으로 가라앉았죠. 육백 명의 승무원과 함께 말이에요. 그리고 삼백 년이 지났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콜롬비아 정부가 놀라운 발표를 했어요. 산호세호를 발견했습니다. 해저 로봇이 촬영한 영상을 보세요. 삼백 년 전 대포들이 그대로 있고 도자기들이 흩어져 있어요. 그리고 바로 이것! 금화들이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추정 가치는 깜짝 놀라지 마세요. 백칠십억 달러입니다. 아토차호의 사십 배가 넘는 금액이에요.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콜롬비아, 스페인, 볼리비아가 모두 이 보물은 우리 것이다 라고 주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 볼리비아가 나타났냐고요? 이 금은 원래 볼리비아의 포토시 은광에서 나온 거거든요. 당시에는 스페인 식민지였지만요. 그리고 보물사냥꾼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보물사냥 회사 시 서치 아르마다는 우리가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미 찾아냈다 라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이천십팔 년 콜롬비아 정부는 결정적인 증거를 공개했습니다. 산호세호의 선체에서 발견된 청동 대포들, 그리고 씨브이엔오 천칠백오라고 새겨진 표시. 이것은 스페인 왕 펠리페 오 세의 문장이었어요. 진짜 산호세호가 맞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이 보물을 건져 올리는 것 자체가 또 다른 모험이라는 거예요. 수심 육백 미터에서 이백 톤의 금을 어떻게 건져 올릴까요? 자, 이번엔 시대를 더 거슬러 올라가 보죠. 기원전 삼백삼십일 년 알렉산더 대왕이 세운 도시 알렉산드리아. 고대 세계에서 가장 화려했던 도시였어요. 여기에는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알렉산드리아 등대가 있었고 클레오파트라의 궁전도 있었죠. 그런데 천육백 년 전 대지진과 해일로 도시의 일부가 바닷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존재는 전설로만 전해져 왔어요. 바다 밑에 클레오파트라의 궁전이 있다더라. 천구백구십이 년 프랑스의 해양 고고학자 프랑크 고디오가 이집트 정부의 허가를 받고 탐사를 시작했습니다. 정말 있을까? 첫 번째 다이빙에서 뭔가를 발견했어요. 거대한 화강암 기둥. 그리고 점점 더 놀라운 것들이 나타났습니다. 클레오파트라 칠 세의 스핑크스, 이시스 여신상, 프톨레마이오스 파라오의 동상, 고대 이집트의 오벨리스크. 하지만 진짜 보물은 따로 있었어요. 헤라클레이온이라는 고대 도시를 발견한 거예요. 이 도시는 이천 년 동안 완전히 사라졌던 곳이었습니다. 고대 그리스 역사가 헤로도토스가 기록으로만 남겨놨던 그 도시.
여기서 발견된 것들. 예순네 척의 고대 선박, 칠백 개의 돛대, 황금 장신구와 동전, 신전의 조각상들. 그런데 정말 소름 끼치는 건 이 도시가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보존되어 있다는 거예요. 고디오 박사가 말했죠. 마치 수중 폼페이를 발견한 것 같다. 현재까지도 발굴이 진행되고 있어요. 전체 유적지의 오 퍼센트만 조사했을 뿐이거든요. 클레오파트라의 진짜 무덤도 이 근처에 있다는 추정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이십일 세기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천칠 년 스페인 탐사팀이 이상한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지브롤터 해협 근처 수심 천백 미터에서 뭔가 거대한 금속 덩어리가 감지된 거예요. 보물사냥 회사 오디세이마린 익스플로레이션이 출동했습니다. 로봇을 내려보냈더니 세상에 오십만 개가 넘는 은화가 바다 밑에 흩어져 있었어요. 무게만 십칠 톤, 가치로는 오억 달러. 오디세이는 이 보물에 암호명을 붙였습니다. 검은 백조 블랙 스완. 하지만 문제가 생겼어요. 이 은화들에는 스페인 왕실의 문장이 새겨져 있었거든요. 스페인 정부가 발끈했습니다. 이건 우리 조상들의 유산이다. 법정 공방이 시작됐어요. 오 년간의 치열한 소송. 결국 이천십이 년 미국 법원은 스페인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오디세이는 십칠 톤의 은화를 모두 스페인에 반환해야 했죠. 그런데 진짜 미스터리는 따로 있었어요. 이 은화들이 어느 배에서 나온 건지 확실하지 않거든요. 가장 유력한 후보는 메르세데스호입니다. 천팔백사 년 영국과 스페인의 해전에서 침몰한 배죠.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다른 가능성을 제기해요. 혹시 더 오래된 보물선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디세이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천십사 년 이들은 또 다른 대발견을 했습니다. 에스에스 가이르소파라는 천구백십칠 년에 침몰한 영국 화물선에서 사십팔 톤의 은괴를 발견한 거예요. 이번에는 법적 문제가 없었어요. 영국 정부와 정식 계약을 맺었거든요. 결과는 일억 달러 수입. 이게 바로 현대적인 보물사냥의 현실이에요. 첨단 기술과 법적 전문성이 모두 필요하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배 이야기를 해보죠. 타이타닉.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일 불침선이라 불린 타이타닉이 빙산과 충돌해 침몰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타이타닉에도 보물이 있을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죠? 실제로는 생각만큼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타이타닉은 여객선이었거든요. 화물선이 아니라요. 하지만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일 급 승객들의 개인 소지품 중에는 정말 값진 것들이 있었어요. 다이아몬드 목걸이, 플래티넘 시계, 황금 동전. 그런데 진짜 문제는 삼천팔백 미터 깊은 바다에서 이런 작은 물건들을 찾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인양된 유물들은 주로 역사적 가치가 있는 것들이에요. 경제적 가치보다는요. 하지만 다른 배들은 다릅니다. 루시타니아호 천구백십오 년 침몰 사백만 달러어치 화물, 안드레아 도리아호 천구백오십육 년 침몰 수많은 예술품과 보석, 레푸블리코 천구백구 년 침몰 이억 오천만 달러 추정가치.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아직도 발견되지 않은 보물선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쿠빌라이 칸이 일본을 침공할 때 침몰한 배들에는 십삼 세기에 엄청난 금은보화가 실려 있었을 것이고, 중국 명나라 정화의 남해 원정 때 침몰한 배들에는 황실의 보물과 동남아시아의 진귀한 향료들이 실려 있었을 것입니다. 북해와 발트해에 가라앉은 바이킹 배들에는 약탈한 금은보화와 유럽 무역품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 이야기들은 모두 실제로 일어난 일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에서 수많은 탐험가들이 바다 밑 보물을 찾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살고 있는 바다 근처에도 혹시 아직 발견되지 않은 보물이 잠들어 있을지 모르죠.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한 보물 이야기를 알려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